Like this.
ตามมา
음. Like this. Good?
It's high technology.
내가 있는 곳에 언제나 내가 있다. 여행 블로거 캐리 한국인 김준현입니다. 날씨가 되게 좋고요. <laughs> 사람들이 쳐다보고 있습니다. 지금 기차 안이 이렇게 생겼어요.
ในเมื่อกี้ตอนตอน ตอนเจ้าพาสปอร์ต
신기하죠? 완전 천구백 무슨 한 칠십 년대 기차 타는 것 같아요.
ภาพเลยเสียภาพพจน์เลย
이런 기차를 탈지는 상상도 못했습니다.
เราจะเอายังไงตามระเบีย บ
안에 보시면 선풍기가 이렇게 들고 있고요.
ตอนนั้นด้วยเวลาไอ้นี่เขาจะชอบอยู่อีกช่องหนึ่ง
앞에 저를 구해주신 무슬림 분들이 있습니다.
มันมันทำหน้าด้วย
오늘 원래 방콕에 가려 했어요. 방콕에 가려 했는데 실패했습니다. 언제나 그렇죠. 제 인생은 항상 실패입니다. 되는 일이 없어. 그렇고요. 상황 설명하면은 오늘 원래 일정은 열한 시 반에 방콕 가는 기차를 타서 다음날 스물네 시간, 스물다섯 시간 거예요. 방콕 가는데. 스물네 시간, 스물다섯 시간 정도 기차를 타고 방콕에 도착하는 게 목적이었으나 그래서 일단은 늦게 일어났어요. 늦게 일어나서 두 시 반 기차를 타려고 했는데 기차를 타려면은 어떻게 가냐면 지금 제가 말레이시아 코타바루 있잖아요. 코타바루, 코타바루에서 썬가이 콜록이라는 곳으로 일단은 버스를 타고 가고 썬가이 콜록에서 말레이시아 세관을 지나서 타이 세관을 지나서 그 다음에 타이 세관 앞에 있는 기차를 타고 방콕을 가는 거였어요. 원래 일정이 이랬습니다. 원래 일정을 이랬는데 문제가 생겼는데 문제가 생겼어요. 말레이시아 세관은 지-, 말레이시아 세관은 잘 지났는데 말레이시아 세관은 잘 지냈는데 방콕 세관을 통과를 못했어요. 제가 방콕 세관을 통과를 못했습니다. 제가 방콕 세관을 통과를 못했어요. 아, 이 세관 통과하는 게 은근히 까다롭더라고요, 이 새끼들이. <laughs> 어이씨, 빡치게. 왜 통과를 못했냐면, 그냥 평범하게 이렇게 폼 쓰는 거 작성, 그거 작성하고 여권 보여주면 통과할 수 있는데, 다른 나라들은 이게 항공편으로 오는 게 아니라 육로로 가는 거라서 그런가 좀 까다롭더라고요. 그래갖고 이제 폼 있는 거 대충 써서 이제 냈긴 냈는데 어드레스가 방콕에 갈 어드레스가 어디냐요. 그래서 아, 방콕에만 가지, 제가 자유여행이기 때문에 게스트하우스 예약을 안 하지 않습니까? 그래서 방콕에만 가지 내가 예약해놓은 게스트하우스가 없어서 게스트하우스 예약했냐 물어보길래 아, 게스트하우스에서 잘 거라고 했는데 게스트하우스 주소가 어디냐요. 그래서 내가 게스트하우스 예약 안 했다고 했죠. 자유여행이니까. 솔직히 말하면 맨 처음에 예약했다고 뻥을 쳤어요. 그냥 일 꼬이는 게 싫어서 그냥 뻥을 쳤는데 주소를 써야 된다고 해서 말을 바꿨죠. 예약 안 했다. 영어 못하는 척 하면서. 근데 <laughs> 근데 거기 세관에서 저 담당하는 직원이 게스트하우스 예약 안 했다고 하니까 You can go! You can go Thailand! 막 이러면서 패스, 패스포트를 막 던지듯이 주는 거예요. 아, 그래서 솔직히 말해서 그때 순간, 순간 확 열이 받았는데 여기 지금 앞에 계시는 이슬람 무슬림 분들이 도와주셨습니다. 저 앞에 있는 아저씨가 딘이라는 아저씨예요. 그래서 타이가 다 그런지 모르겠는데 들어가려면은 게스트하우스 예약한 주소가 필요하대요. 그래가지고 못 갈 뻔했는데 저 아저씨가 저 아저씨 좀 힘이 있는 아저씨 같아요. 뭐 여기 보면 힘이 좀 있는 아저씨 같고 힘 좀 써주고 그 세관 직원은 좀 아시는 분이 많더라고요. 그래갖고 아저씨가 이, 제가 이제 자기 나 친구다 하면서 여행 중이다 하면서 배지 배지 다 하더라고요. 진짜 가서 여권을 제 여권을 가져가서 막 복사하고 그 다음에 나한테 현금 얼마 갖고 있냐고 물어보고 방콕 갔다 오면 어디 갈 거냐 물어보고 며칠 있을 거냐 물어보고 그 다음에 막 현금 얼마 꺼내, 그거 꺼내보라고 저한테. 그래서 돈도 꺼내서 내가 이마 지금 갖고 있는 돈 보여주고 그렇습니다. 가지고 진짜 세관에 한 1시간 정도 묶여 있었던 것 같아요. 한 시간 정도 묶여 있었는데 원래 두 시 반 기차를 타고 있었는데 그러니까 열한 시 반 기차 타려다가 두 시 반으로 바꾼 거기 때문에 시간이 세 시간이나 늘어나서 여유, 시간적 여유는 좀 많이 있었어요. 그래서 이제 세관은 이제 딘 아저씨의 도움을 받아서 잘 통과하긴 했는데 딘 아저씨가 이제 아, 어떤 분이시냐면 Islamic School, Islamic School에서 지금 공부하고 계시는 분이에요. 그래서 이제 아마 제가 크리스찬인지 모르, 크리스찬인지 모르시는 것 같고 그래서 저한테 약간 이슬람에 대해서 약간 교회식으로 말하면 전도죠. 전도시키려고 이제 그러시는 것 같은데 하여튼 그러다가 어쩌다가 아저씨랑 같이 아저씨는 집에 가게 됐습니다. 덕분에 지금 어, 예. 자유여행이기 때문에 방콕에 안 가고 딘 아저씨 집에 가게 됐어요. 진짜 예측할 수 없습니다. 한치 앞을 예측할 수가 없고요.
한치 앞에 예측할 수 없고요. 하여튼 딘 아저씨네 집에 가게 됐어요. 딘 아저씨네 집에 가서 하루 묵고 하여튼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. 딘 아저씨에 대해서는 나중에 얘기할게요. 지금 좀 그러니까 같이 있어서. 하여튼 그렇습니다. 예측할 수가 없어요. 그래요. 하여튼 무슬림 집에서 하루 머물고 내일 방콕에 갑니다. 다른 얘기는 제가 안 해서 시간 남고 여유로울 때 제가 얘기해드릴게요. 딘 아저씨가 어떤 아저씨인지 무슬림에 대해서 얘기해봅시다. 하여튼 지금 그렇게 됐어요. 이천십사 년 구월 구일 여섯 시 팔 분. 내가 있는 곳에 언제나 내가 있다. 여행 블로거 캐리 닉네임 김준현입니다. Hi.
ถ่ายวิดีโอ ถ่ายวิดีโอ เนี่ย
아? 비디오 야. 음, 탱코다. <laughs> 아, 여기는 여기 온 도시는 야라이나 도시고요. 일단 여기는 야라이나 도시고 제가 빠르고 간결하고 명료하게 여러분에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저는 원래 오늘 방콕에 가려 했어요. 근데 방콕 세관에서 게스트 하우스를 예약이 안 돼 있으면은 들어갈 수 없다고 해서 제가 이제 난처한 입장에 처했는데 이슬람 신도신 이제 딘 아저씨가, 이름이 딘이에요. 딘 아저씨가 저를 도와주셔서 세관에 통과를 했는데 그 아저씨가 이제 사람들 초대한 거랑 무슬림 알려주는 거 약간 관심이 많으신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아저씨가 자기 집에서 하루 쉬지 않겠냐고 말씀하셔서 제가 그분 아저씨에서 하루 쉬고 내일 방콕에 가기로, 방콕에 가기로 한 겁니다. 딘 아저씨, 딘 아저씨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이제 혼자 살고 계시고 결혼도 아직 결혼도 안 하셨죠. 나이가 좀 많아 보이세요. 한 사십 대 후반 정도 보이시는데 이제 그 여기 타일랜드에 있는 Islamic school에서 거기서 공부하고 계신데요. Islamic school에서 공부하고 계시고 이제 그러니까 이슬람이시죠. 그래서 이제 같이 다니고 있는데 되게 친절하시고 되게 친절하세요. 진짜 되게 친절하시고 그 저 말고도 뭐 프랑스 무슬림 신도나 아니면 북한 사람들도 집에 초대해서 같이 재우고 막 그러셨대요. 그래서 이제 바로 방콕에 갈 거냐 집에 한번 자기 집에 한번 놀러 올 거냐 물어보셨는데 제가 사람을 공부하는 게 목적이지 않습니까? 그래서 어차피 이렇게 된 거 한번 가보자는 식으로 왔습니다. 그래서 뭐 재밌네요. 새로운 경험이고. 그리고 이제 무슬림에 대해서도 얘기를 좀 해봤고 그 아저씨랑 이제 그 아들분은 아니고요. 아들은 아니고 이제 같이 공부하는 학생이랑 젊은 학생이랑 기도하는 모습도 봤어요. 무슬림 기도하는 모습도 봤는데 하루에 다섯 번 기도를 한다고 하더라고요. 무슬림은 양탄자를 북쪽으로 깔아놓고 다섯 번 기도한대요. 다섯 번 기도하는데 그래서 이렇게 양탄자를 항상 갖고 다녀요. 보면 되게 신기하네요. 그것도. 저 양탄자 왜 갖고 다니는지 몰랐거든요. 그것도 그렇고 되게 친구분도 많으신 것 같아요. 아는 사람이 많아요. 그분. 그분 아는 사람 많고 음, 딱히 말할 건 그 정도? 음. 그리고 그분 되게 친절하셔가지고 친구분들이 되게 많거든요. 그래서 그 친구분의 가게에 가가지고 해물 빙수, 팥빙수, 우리나라로 따지면 팥빙수인데 팥은 없고요. 해물 막 들어가 있고 이상한 시럽 같은 거. 그래가지고 해물 빙수도 먹었고 그 어린 친구 아버지분이 하는 가게에서 이제 좀 쉬기도 했고 네, 거기서 기도드리는 모습도 봤어요. 하여튼 그렇게 해서 원래 방콕에는 가, 원래는 오늘 방콕에 가야 했으나 이제 그 아저씨 분의 초대를 받아서 여기 오게 됐습니다. 되게 색다른 경험이네요. 색다른 경험이고 한국인 한 명도 없고 여기 계속 오지로만 오네요. 어쩌다가 한국인 좀 보고 싶습니다. 한국인분들 좀 저 좀 찾아주세요. 한국인분들 저 좀 찾아주세요. 외롭습니다. 저는 예쁜 여자분들 저한테 대시해주세요. 막 대시해주세요. 제가 막 저를 흔들어 달란 말이에요. <laughs> 다 쓸데없는 얘기였고요. 하여튼 오늘 되게 다이나믹 할 것 같습니다. 되게 다이나믹 할 것 같고 그래요. 이따 봅시다.